안녕하세요. 저희는 팔레트팀입니다. 팔레트에 여러 색깔의 물감을 담아내듯이 유아들의 다양한 감정을 나타내보자는 취지를 가진 팀입니다. 저희는 유아의 발달 분석 결과에 따라 감정표현 놀이키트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감정표현 놀이키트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어린이집에 재원 중인 만 3세 유아 아동의 발달을 분석해 보았는데요. 저희는 KCDI, CIPT, KTABS, 기초 유아 발달 검사를 통해 아동의 발달을 분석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따로 첨부한 PPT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내린 총평은 이러합니다. 우선 아동은 모든 발달이 균형적으로 촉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상호작용들에 비해 사회적 상호작용이 비교적 낮은 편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아동이 스스로 또래나 어른들에게 잘 표현할 수 있도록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모델링하여 보여주는 것이 저희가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동의 상담 일지 내용을 보시면 속상할 때 표정이 있습니다. 제가 알아채고 에게 손을 내밀거나 팔을 벌리면 울음을 보이거나 안기며 이야기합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내용을 보며 속상한 감정을 스스로 말하기보다는 선생님이 알아주어야 한다는 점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 스스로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고 표현해 볼 수 있는 놀이키트를 만들기로 정하였습니다. 저희의 감정표현 놀이키트 구성은 이러합니다. 허그 인형, 따마, 자석 감정교구, 감정주머니, 동화책 내 마음이 궁금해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저희가 내 마음이 궁금해 동화책을 고안하였는데요. 이 동화책에 나오는 인물들은 다양한 상황에 처합니다. 이때 자신들이 느끼는 감정들을 따마가 궁금해하고 그 감정들에 대해 질문을 하는 내용인데요. 동화를 읽으면서 유아들이 직접 인물들이 어떤 감정일지 생각해보고 공감하며 이야기해볼 수 있는 동화책입니다. 저희는 유아들의 입장이 되어 어린이집에서 일어날 만한 상황 속에서 유아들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상황이 주어진 후 따마가 어떤 마음일까? 라는 질문과 함께 다양한 감정을 제시해주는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허그 인형 따마입니다. 따마는 따뜻한 마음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따마가 유아들의 마음을 대변해주고 유아들이 따마를 껴안고 따마에게 이야기를 하며 자연스럽게 자신의 다양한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제작된 허그 인형입니다. 허그 인형 따마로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허그 유형, 눈 가린 유형, 귀 막은 유형, 팔 벌린 유형, 주머니 착용 유형이 있습니다. 네 마음이 궁금해 동화책 주인공인 따마입니다. 따마는 긴 팔로 유아를 안아줄 수 있는 허그 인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귀를 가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다고 표현을 할 수 있고, 눈을 가리면서 부끄러워하는 감정 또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 주머니에 이 자석 감정 교구를 넣어 유아들이 느끼는 감정을 표현해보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자석 감정 교구 총 13가지를 고안하였습니다. 활용 예시로는 따마 마음 주머니 활용과 자석판 활용이 있습니다. 유아들이 따마 마음 주머니 속에 지금 느끼는 감정을 넣어 자신의 기분을 표현할 수 있고, 또한 자석판에 붙은 친구들의 감정을 보며 공감해 볼 수 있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석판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감정까지 이해해 볼 수 있는 자석판입니다. 자석판에 감정 자석을 붙여 놀이 환경을 제공해 볼 수 있습니다. 유아들이 하루 일과 중에 표현하고자 하는 감정이 위치한 곳에 자신의 얼굴 자석을 붙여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따마한테 기분이 어떤지 혹시 여기서 골라서 따마 마음속에 넣어줄 수 있을까?
네.
그럼 어떤 기분이 들어요, 지금?
이거요.
우와, 왜 이 기분이 들었지?
슬픈 얼굴.
슬픈 얼굴 기분이 들었어요?
네.
왜 이 기분이 들었는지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네.
왜 이 기분이 들었어요?
진짜 여기로 올까 봐.
네 마음이 궁금해. 안녕, 얘들아. 난 따마라고 해. 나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 그런데 가끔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난 항상 내 친구들이 어떤 마음인지 궁금해. 나와 함께 내 친구들의 마음을 알아볼래?
저희는 이 감정표현 놀이키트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줄 모르는 유아들이 다양한 감정을 인식하고 올바르게 표현해 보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